한국어 능력 시험을 위한 쉬운 입문서가 있다. 오늘 시대책에서는 2023 한국어 능력시험 TOPIK Ⅰ 한 번에 통과하기 초급 더하기 무료 동영상 교재를 준비했습니다. 이 책은 14년 연속 시리즈 1위의 교재로 전면 한글잉크로 제작됐습니다. 책을 펼쳐보면 토픽 시험 안내부터 기출유형 분석이 나와 있고요. 파트별 핵심 개념이 수록된 목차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펼쳐볼게요. 영역별 기출문제로 출제 유형을 정리한 핵심 이론에선 자주 나오는 내용, 한끝 포인트, 대표 예제로 유형별로 꼼꼼히 정리 분석했습니다. 다음으로 꼭 알아야 할 어휘 더하기 문법. 시험을 대비하는데 필수적인 어휘 표현과 문법 이론을 수록했습니다. 또 실전 감각을 높여주는 모의고사 3회분에선 공부한 내용을 점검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QR코드를 통한 편리한 학습, 듣기 mp3를 스마트폰으로 편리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문제를 풀고 왜 틀렸는지 확인할 땐 한국어, 중국어, 영어의 세 개의 언어로 된 정답 및 해설, 시험 직전 최종 마무리를 위한 빈출 어휘, 테스트가 수록된 소책자 역시 수록되어 있습니다. 연습용 모의 답안지도 있으니 실전 연습에 꼭 활용해보세요. SD에듀는 당신의 초단기 합격을 응원합니다.